인천 교회 여고생 사망 사건 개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인천 남동구의 한 교회에서 여고생 B양 십칠 세의 온몸에 멍이 든 채 숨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하여 교회 신도인 오십 대 여성 어씨가 아동복지법상 아동학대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B양은 지난 삼월부터 어씨에게 맡겨졌으며 어씨가 B양을 학대한 것으로 보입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B양의 사인으로 폐색전증을 추정했으며 학대 가능성이 있다는 소견을 제시했습니다. 사건 경과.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어씨는 B양이 밥을 먹던 중 의식을 잃었다. 최근 밥을 잘 못 먹었고 입에서 음식물이 나오고 있다며 직접 백십구에 신고했습니다. B양은 두 손목에 보호대를 착용한 상태였으며 얼굴과 온몸에 멍이 들어있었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옮겨진 B양은 사 시간 뒤 숨졌습니다. 교회 측은 B양이 평소 자해를 해 손수건으로 묶었던 적이 있다며 멍 자국도 자해 흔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어씨가 B양을 학대한 것으로 보고 지난 십육 일에 어씨를 긴급 체포하여 조사 중입니다. 추가 정보. B양은 지난 삼월부터 모친의 지인인 어씨에게 맡겨졌습니다. 국과수는 B양의 사인으로 폐색전증을 추정했으며 학대 가능성이 있다는 소견도 제시했습니다. 이 사건은 교회 내에서의 아동학대 문제를 다시 한번 부각시켰으며 관련 법규 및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환기시켰습니다. 교회 내 아동학대 문제와 제도 개선 필요성. 이번 사건은 교회 내에서의 아동학대 문제를 다시 한번 부각시켰습니다. 교회는 아동을 보호해야 할 안전한 공간으로 여겨져 왔지만 실제로는 아동학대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교회 내 아동보호 체계 강화, 아동학대 예방 및 대응 관련 법규 및 제도 개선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교회 내 아동보호 전담 인력 배치, 아동학대 신고 및 조치 절차 마련, 교회 관계자 대상 아동학대 예방 교육 의무화 등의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교회가 아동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주어요.